한번 해볼까?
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, nine, ten.
<laughs> 귀요미.
나나나나,
불 이게 다 킨 거야? 주호야, 사랑해.
이게 다 킨 건다.
우리 주호 사랑해.
다 끄면 얘가 안 보여져.
안 돼, 얼굴 안 보여야 돼, 주호. 켜봐. 좋아. 아이, 귀요미.
사십, 삼십오 분 도착이네.
충분해. 너, 너가 너무 급하게 운전하니까 엄마 아빠 그걸 걱정하는 거야.
아,
이모 손 꼭 잡고 이렇게. 어. 이모 손은 꼭 잡고 있어요, 우리 애기. 이모 손 꼭 잡고. 아니야, 이모 가야지. 주호 일, 열, 이모가 일 열심히 해야지 주호 카버도 사주지. 그지? 이모 돈 열심히 벌어올게.
아, 나도 열심히 벌어올 건데.
이모. <laughs> 주호 이모 손에 뽀뽀하고 우리 주호 이모 손을 꼭 잡고. 주호야, 이번 주 토요일 날 이모 또 만나기로 했잖아. 그치? 주호야, 토요일 날 또 만나자. 그때 뭐 할까? 토요일 날 만나서? 또 만날 거니까 금방 이모가 돈을 벌어야지 주호 카봇을 사주지. 토요일 날 재밌는 거 할까? 그때 오월도 동물원 갔던 거 또 갈까? 아, 지금 대전 과학 뭐 엑스포에서 애들 체험하는 거 엄청 재밌는 거 많이 해.
그래?
어, 엑스포 공원에서. 엑스포 공원에 주호 오리도 있고 되게 재밌는 거 많아. 그 엑스포 어, 공원에 엄마랑 토요일 날 와.
지금 가도 돼? 엄마랑 지금 가도 돼?
지금은 이모가 가서 내일 이모 강의해야 되고 바빠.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서 우리 주호 헬로카봇 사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헤어지고 토요일 날 또 만나서 놀자.
음.
또 그때 만나서 또 놀면 되잖아. 그지?
이모가 뭐 사준다고 했다고 줘?
우리 주호 돈 많이 벌어서 카봇 사줄 건데요.
아, 진짜 좋겠다.
이모가? 좋겠다. 이모가 일주일 일 열심히 할게. 그래서 칼로 카봇 사고 우리 기다리고 있을게. 토요일 날 또 만나자. 어때? 좋겠지? 설득이 좀 됐어? <laughs> 내 손을 안 놔줘. <laughs> 나 허리가 꼬부라질 것 같아. 이제 손 좀 놔주면 안 될까?
응.
이모 허리가 끊어지겠다. 귀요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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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요미. 어제는 우리 주호 자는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모가 주호 자는 거 몇 시간 동안 봤잖아. 새근새근 소리 나는 거 이모가 보여줬지? 우리 잘 때 새근새근 소리 내는 거? 이모 입술, 이모 손을 자기 입술에 갖다 대요. <laughs>